안녕하세요. 멜쌈입니다.
안녕하세요. 참쌈이에요. 좀 마을이 많이 발전이 됐는데 일단 이거는 나중에 영상으로 차차 보여드리고 곧 크리스마스니까 크리스마스 트리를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.
구독자 오백 기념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기.
오케이, 만들어 볼까요? 그러면 이 나무 심지부터가 잘못됐는데, 이 심지부터가?
<laughs>
어, 저 심지부터가 잘못됐는데? 아, 여기 옆으로만 한 칸씩만 더 늘리면 되겠네. 너무 크리스마스 트리가 짜리몽땅한데?
<laughs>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거 봐봐.
음,
어때?
뭐야 이거 빨간 색깔.
아! 이게 이런 식으로 장식할 거로 이게 놓고 와, 어, 여기서 봐봐.
아, 이게 뭔가 왜 이렇게 이상하다 했더니 <laughs> 이거 거대한 똥 같은데?
헤이 헤이 헤이.
<laughs>
거대한 똥이라뇨.
잠깐만, 이거 뭔가 잘못됐어. 나 내가 다시 한번 지워볼게.
오!
이거 어떻게 빨리 잘라?
왜요?
흠, 뭔가 트리가 아니라 요새가 됐는데?
요새 같아?
어,
아니 그니까 여기 왜 이렇게 했어? 그래, 트리 나무를 지어야 꾸미든 말, 트리 꾸미든 말든 할 거 아니야. 안 그래도 집에 트리 없는데 잘 됐다.
그치.
<laughs> 어, 우리는 마크에서 꾸미자.
<laughs> 맞아.
응, 응.
됐다.
됐다! 내려가자.
어.
<laughs> 야, 트리가 더 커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
여보, 이거 우리가 맨 처음에 만든 거랑 다른 게 없는데?
아니, 트리가 더 커야 될 것 같은데?
아니, 여보, 근데 여기서 이게 더 커져봤자 똑같이 이 모양 그대로 커지는 거임.
그치? 아, 근데 좀 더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니까, 아, 좀 얄쌍해야 되는구나.
아, 그렇네.
얄쌍해야, <laughs> 조금 더 얄쌍해야 하네, 이게.
그럼 얘를 높이면 되는 거 아니야, 그냥?
아.
한 칸씩 높이자.
그대로?
어. <laughs> 이거 그 함선인데, 함선?
<laughs> 이 앞에 거 치우자. 근데 이, 이게 여기까지 해야, 여기까지 해야겠다. 여기 앞에 굳이 나올 필요가 없네. 여기까지다. 그, 그치? 봐봐.
음, 어.
이렇게 해서.
야, 뭐, 뭔가, <laughs> 뭔가 이상한데?
음. <laughs>
그렇지 않아? 뭔가 좀 많이 이상하지 않아?
태워? 다시 태워? 다시 만들까?
<laughs> 다시 만들까?
어차피 많은데. 태울까?
어, 다시 만들까?
태워?
어, 태우자.
태워?
태우자.
<laughs> 태워. 시작하자. 안 되겠다. 각자 만들자고?
음, 각자 만들어 보자.
근데 생각해보니까 양털일 필요가 없었는데 왜 우리가 그 고생을 했지?
그러니까, <laughs> 아무리 봐도 그냥 똥인데?
똥.
오케이, 나에게 아이디어가 생겼어.
뭔데?
비밀이야.
응. 막 떼기 떼기 떼. 어. <laughs> 그게 뭐야?
<laughs> 트리. 어, 큰일 난 것 같고, 같기도 하고.
응?
뭔가 큰일 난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왜 큰일 나?
더 투표율 적게 받은 사람이 치킨 쏘기다.
그래? 지금 마을 주민도 구경 왔어 지금. 내 트리 보는 거 보여?
아, 그래?
지금? 어, 마을 사람들이 내 트리 내 트리 보고 있다고.
기다려봐. 빨리 보러 가야 되겠다.
어?
왜?
아까 봤다고. 지금 나 보고 있는데. 강아지도 본다.
<laughs> 나무 타고 있는데?
봐봐, 내, <laughs> 내 트리 지금 계속 보고 있잖아.
김병만 선생님 아니야?
얼마나 어? 너 건 안 보고 내 것만 보고 간다, 야.
왠지 알아?
<laughs>
내 거는 안 봐도 완벽해서임.
아니지. 볼 가치가 없다 이거지.
그거는 시청자들이 판단해 줄 거야. 아니, 이 아저씨 왜 지나가면서 나를 야리고 가? <laughs> 방금 주민이 나 어깨빵하고 나 야리고 갔는데?
<laughs>
아니, 진짜로.
아, 왜 때려? 때리냐고.
아니, 나 여기 있는데 뭔 소리야. 여보 지금 등에 화살 꽂혀 있어.
왜 때려? 그니까.
어? 아, 여보 지금 등에 화살 꽂혀 있다니까 나 아니라니까? 저기에 스케, 저기에 스켈레톤 있잖아.
그니까 왜 때리냐고. 그니까 왜 때리냐고. <laughs> 이거 왜 같이 안 부숴주냐, 근데?
뭐야, 이 사람은?
몰라. 왜 자꾸 여기 있는 거야, 자꾸. 내, 내 트리예요.
네, 그 우리 멸치쌈장님. 이건 도대체 무슨 나무죠?
그냥 예쁜 나무예요.
예쁜 나무예요?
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. 약간 크리스마스 그 양말을 뜻하는 듯한 이제 그 색감과 이제 나무입니다.
음,
이거는 크리스마스 이제 크리스마스에는 산타가 선물을 주잖아요.
네.
그쵸? 근데 이제 이 나무는 그 크리스마스 산타가 선물을 이제 주는 것처럼 이제 그런 마음을 담은 오색으로 꾸며진 트리입니다. 이 트리를 보고는 산타도 이제 선물을 두고 갈 수 있죠.
음,
여기 크리스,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연상시키는 눈과 그다음에 이제 뒤쪽으로 가보면 또 이렇게 똑같이 아름답게 꾸며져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
음, 음, 그렇군요.
네. 자, 박수.
이건 뭐죠?
그건 종입니다.
크리스마스에는 종이 빠질 수 없잖아요.
이 종을 울림으로써
징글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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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글벨.
아, 알았어요, 알았어요.
왜?
알았어요.
징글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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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글벨.
네, 알았어요. 알겠습니다. 제 거 보여드릴게요.
네. 자, 강아지들
작품명,
보고 있어요, 우린.
어,
음.
먹다 남은 피자가 크리스마스 트리가 됐다. 잘 보시면은, 잘 보시면은 크리스마스 트리처럼도 생겼지만 여기 밑에 있는 저 짙은 참나무가 살짝 피자의 그 크러스트 부분을 표현한 것 같죠.
피자예요? 본인이 그럼 먹을 피자인 거예요?
그렇죠. 제가 먹을 피자를 아끼고 아껴서 이런 색깔이 된 피자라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로 변한.
그럼 이 낙엽은 왜 한 거죠?
저거는 의도하지 않았습니다.
그럼 빼는 게 맞잖아요. 눈과 낙엽이라니. <laughs> 너 잘리고 싶어? 너 이렇게 되고 싶어? 너 지금 이렇게 되고 싶어 이렇게? 어? 이렇게 되고 싶어?
<laughs> 오케이.
<laughs> 이렇게 되고 싶어? 아니 그러면 이거는 페퍼로니인 거예요?
네, 저거는 이건 토마토예요, 토마토.
페퍼로니가 아니고요?
네, 저는 이제 이건 토마토고요.
근데 토마토는 소스로 써야지 왜
저는 과체중이기 때문에 토마토를 <laughs> 몰랐어요?
과체중이었어요?
<laughs> 나만 결혼한 사이, 나만, 아니, 아니 나만 결혼.
과체중 아니고 비만 아니었어? <laughs>
<laughs> 여기 보시면 이게 토마토고 이 초록색 소스는 이제 그 녹즙.
녹즙?
음. 그리고 이 하얀색은 이제 라코타 치즈.
리코타 치즈 아니에요?
네, 뭐 그거나 그거나죠. 그리고 저 끝에 있는 저, 저 황금 블록 세 개, 저거는 이제 소스, 이제 갈릭, 아니죠.
다르지 않을까요? 부회장증이에요?
갈릭 소스죠, 저건.
Fuck you 아니에요?
<laughs>
<laughs> 아니 뭐.
네, 갈릭 소스를 묻힌 겁니다.
<laughs> Fuck you 아니에요?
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, 한마디로 우리에게 가장 친근한 음식 중 하나인 피자가 사실, 네.
어? 이거, 이거, 이거 나중에 누끼 따야겠다. 이거 너 너 쓰는 모자인데? <laughs> 너 여기 모자 이 난쟁이 모자인데 이거?
어?
에이씨, 내가 먼저 때린다.
아니, <laughs> 선방, 선방 필승 뭔데?
<laughs> 내가 먼저 때린다.
오케이, 아무튼 일로 와보세요.
어, 잠깐만. 잠깐, 잠깐, 잠깐.
왜요?
어? 강아지들의 본때를 보여줘?
아이, 아무튼 이제 에프 파이브 누르고 옆에서
봐봐, 원주민이 지금 내 거는 오는데.
아무튼 이 둘 나무 중에서 뭐가 더 좋은 나무인지 투표로 알려주세요. 댓글로 적어주세요.
떨리는 내 마음은 조용히 너에게 가. 우리만의 메리 크리스마스 눈 속에 번진 너의 미소
내 거 완전 구도 지림.
둘만의 밤이 반짝여 하얀 겨울밤 너와 함께 어떤 소원도 이뤄질 듯 오늘의 따스함이 내일도 계속될 거야. Ooh, ooh, stay with me. Ooh, stay with me.
<laughs> 어, 야, 야, 야.
어!
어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<laughs> 어떡해. 너 죽기 전까지는. <laughs>
너로 따뜻해진 내 마음
메리 크리스마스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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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